네, 또 이 자리에 서게 된 게 참 많이 또 어색하고 또 신기한데 참 새벽 설교할 때랑은 느낌이 또 사뭇 다른 것 같습니다. 정말 또 떨리고 또 부담을 가지고 또 이 자리에 섰지만 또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또 이 자리에 섰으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또 온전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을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저희들의 이 삶에는 또 참 다양하고 또 제각각인 시련과 어려움들이 찾아오곤 합니다. 예고 없이 찾아오는 건강의 문제, 사업하는, 사업하시는 분들에게는 사업의 어려움도 있을 것이고, 또 오늘 함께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는 학업의 문제와 또 인간관계에 대한 어려움, 또 부모님들은 자녀들에 대한 걱정과 고민, 또는 저희 모두가 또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는, 떠나보내야 하는 그런 이별의 아픔을 겪는 등 수많은 어려움과 시련을 저희 삶 속에서 맞닥뜨리게 됩니다. 저도 이 뭐 이십 몇 년밖에 안 되는 짧은 삶 속에서 또 저만의 어려움과 또 아픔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또 이 자리에 함께, 함께하고 계시는 저희 성도님들께는 또 저희 학생들에게도 저는 감히 헤아릴 수조차 없는 각자의 고난과 아픔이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의 시련, 내일의 미-, 믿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혹시 약 한 달 전쯤에 있었던 저희 부흥회 때 그 말씀을 혹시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까요? 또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나가지고 이제 또 머릿속에서 가물가물 하실 수도 있는데, 그때 강사 목사님께서 욥기 말씀을 통해서 전해주신 말씀이 있었는데 그 중에 네 가지 시험의 유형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나눠, 나눠보자면 이 네 가지 시험은 먼저 하나님께서 저희를 복주시기 위해, 복주시기 위해 주시는 시험이 있고, 또 두 번째는 마귀가 저희를 멸망하도록 주는 시험이 있고, 세 번째는 사람으로부터 오는 시험, 또 마지막 네 번째는 나 자신으로부터 오는 시험, 이렇게 네 가지를 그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시험들을 한번 살펴보면 저희가 스스로 자초해서 생긴 시험들도 있겠지만 마귀가 주는 것도 또 사람과 나 스스로 인하여서 겪게 되는 모든 시험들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시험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고서는 저희들이 겪을 수가 없는 그런 시험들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시험을 허락하시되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허락하지 않으신다고 나와 있습니다. 결국 저희들이 겪는 이 모든 시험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시험들이라는 것이죠. 오늘, 오늘 본문 말씀은 또 저희가 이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 가운데 있을 때에 많이 이 말씀을 생각해 보기도 하고 또 이 말씀을 삶에 적용해 보려고 또 많이 노력을 하는 말씀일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감당할 수 있는 시련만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또 이 문제 앞에서 다시 일어서야지, 다시 힘을 내야지 하면서 또 위로를 얻게 되는 말씀이 또 오늘의 말씀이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정말 감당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시련 앞에 있다면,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면 오늘의 이 말씀이 정말 이 말씀처럼 부담스럽고 저희들에게 답답한 말씀도 사실은 없을 것 같습니다. 만약 이번에 저 산불로 인하여서 그 많은 피해를 입으신, 또 이제 삶의 터전이 다 불타버리고 어디 갈 곳조차 없으신 분들에게 또 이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힘내세요 하면은 그분들이 과연 어떻게 생각을 하실 수 있을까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없이는 이 말씀을 통해 다시 일어날 위로의 힘이 생기기보다는 오히려 시험을 주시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의 삶에서도 말문이 턱 막히고 또 뼈를 깎는 듯한 고통을 겪는 그런 어려운 상황들이 있을 것인데, 저희도 그런 상황에서 오늘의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신다면서요, 감당하게 하신다면서요 하면서 오해와 원망이 찾아 들어올 때도 참으로 많습니다. 그렇게 이 말씀이 또 저희의 삶에 힘이 되기도 하고 그렇게 또 삶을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지만 오히려 시험에 들기도 하는 참 어려운 말씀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 제가 무슨 이 말씀을 뭐 다 깨닫고 지식이 있어서 무엇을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사실 그런 능력도 없고요. 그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베푸시는 그 놀라운 그 은혜와 사랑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함께 나누고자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그렇다고 이 시간에 그저 이 저희가 시련 앞에 놓인 정말 어려움 앞에 있어서 그저 괜찮아야지, 일어서야지 하는 그런 말씀을 전하려, 전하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충분히 어렵고 괴롭겠지만 그럼에도 말씀 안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고 저희가 이 시련 앞에서 끝까지 모두가 함께 믿음을 붙들고 발버둥치며 나아가길 소망하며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니 또 이 시련 앞에서 믿음으로 더욱 성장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먼저 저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시련을 허락하시는 것은 저희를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존재로 보신다는 것입니다. 시련을 주신다는 말 자체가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존재로 보신다, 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현재의 상태에서 그저 머무르는 존재가 아니라 더 성장하고 잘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계속 할 수 있어, 더 잘할 수 있어 하면서 여러 시련들을 허락하시는 것이죠.
만약에 저희가 이렇게 성장할 가능성이 없다면, 그렇게 더 클 가능성이 없다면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이런 시험을 허락하실 이유가 전혀 없을 것입니다. 그럴 가능성이 없다면 저희가 그저 시험 앞에 넘어지고 오히려 뒤로 퇴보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에게 시험을 허락하시지 않을 것일 텐데, 하나님께서 정-, 보시기에 정말 저희들이 감당 가능하기에 또 더 성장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시련들을 허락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저희가 함께 생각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련 또는 환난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저희의 이 신앙이 성장해가고 자라갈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저 성장 가능할 존재로 보시, 보실 뿐만 아니라 저희들은 계속해서 믿음으로 성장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저희들의 육체에는 성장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또 우리 함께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성장기라는 것을 겪고 있을 텐데, 키가 또 막 자라고 또 아는 것이 많아지고 외적으로도 또 내적으로도 자라나는 이 성장기가 저의 육체 가운데 저희들도 모두 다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이 육체의 성장기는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면 성장이 멈추고 더 자라나려고 하지 않고 더 이상 성, 태어, 그리고 나중에는 심지어 퇴화되기까지 하는 그런 성장기를 저희는 육체 가운데 살아가, 사, 가지고 살아갑니다. 육체의 성장기와 비슷하게 저희들은 어느 정도 배우고 이해함을 가지고 있으면 더 이상 성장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저 현재의 것에 만족하며 편하게 생각하고 새로운 배움을 자꾸 꺼리게 되죠. 그런데 이 육체의 성장을 저희의 신앙의 성장에 있어서 동일하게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저희들의 믿음은 계속해서 자라가야 됩니다. 고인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좋게 말하는 그저 한 가지 분야에 오랫동안 머물며 전문성을 띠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하지만 저희는 이 신앙의 고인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육체는 일정 시기가 지나면 성장이 멈추고 퇴화가 되는 것이 자연의 이치이지만 저희의 이 신앙의 성장은 계속해서 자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저희의 신앙은 더 자라갈 또 성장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저희가 믿는 분이 누구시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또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저희가 하나님의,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과 지식이 자라나는 데에는 그 또한 필요한 시간이 영원이라는 시간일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매번 나, 함께 나누고 또 믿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도 세상이 변해도 영원히 변하지 않는 그 말씀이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죠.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에 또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혹시 한번 같이 한번 찾아보고 읽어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찾아보고 읽어보길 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저희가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저희의 육체의 이 성장은 멈추고 퇴화되어지는 게 자연의 이치이지만 말씀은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저희의 육체는 비록 성장이 멈추게 될지언정 저희의 이 신앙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자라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믿는 믿음의 내용인 하나님의 그 말씀이 영원하다면 저희의 믿음과 하나님을 아는 이 지식 또한 역시 계속해서 자라날 수밖에 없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의 말씀에서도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신앙의 연조가 쌓인다고 해도 또 이 앞에서 말씀을 전하는 저도 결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제 다 알았다, 마스터했다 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결국 저희는 하나님 앞에 똑같은 어린아이에 불과할 뿐이고 계속해서 자라가야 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저희는 결국 성장해야 하는 존재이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저희를 그렇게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존재로 보시기 때문에 저희의 삶의 여러 가지 시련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저희를 성장하고 자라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그저 이 모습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더 성장할 수 있는 것을 아시고 또 그렇게 성장하길 원하고 계십니다. 저에게 이 시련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희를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존재를 보고 계신다는 것을 저희가 함께 기억하고 저희 모두가 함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시련을 그저 어려움으로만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장의 도구로 생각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함께 성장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성장에는 고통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저희의 삶을 또 살펴보면 이 고통 없이 성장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근육이 자라가고 또 지식이 자라가고 마음이 넓혀지고 하는 이 모든 과정에는 꼭 고통이 동반됩니다.
아이들이 자라나는 이 성장기라는 과정에 있어서도 성장통이라는 것이 있죠. 뼈가 자라고 근육이 늘어나는 그 고통을 겪으면서 자라나고 성장하게 되는데, 그것도 혹시 근육이 어떻게 커지고 자라가게 되는지 아시, 아십니까 혹시? 이 근육이라는 것은 이 뭐 여러 가지 뭐 무거운 운동을 하면서 또 이제 근육에 과부하가 가면은 이제 근육이 찢어지는 상처가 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찢어진 상처가 또 여러 가지 단백질과 같은 영양소를 통해서 메꿔지면서 한층 더 근육이 커지게 됩니다. 이렇게 근육도 성장하기 위해서는 찢어지는 고통을 동반하게 되는데, 이처럼 저희들이 자라나고 또 넓혀지는 성장의 과정에 있어서도 찢어지고 치열한 고통 또는 싸움이 동반되어집니다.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려고 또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 머리에 쥐가 나기도 하고 또 가만히 편안, 평안한 상태로는 저희가 결코 자라날 수가 없습니다. 성장에는 늘어나고 자라, 자라고 찢어지는 고통이 항상 동반되는데, 이것은 저희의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의 믿음이 자라고 내면이 성숙해지는 과정에는 반드시 아픔과 고통이 따릅니다. 육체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성장을 멈추지만 저희가 보이지 않는 영역인 이 지식이나 성품, 인격, 또 믿음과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해되지 않고 어려운 상황을 통해 끊임없이 성장하게 됩니다. 저희들은 여러 또 사람들을 만나면서 야, 어떻게 이런 사람도 있나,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렇게나 안 맞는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고 왜 붙여주시는 걸까 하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고, 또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막 씨름하고 애쓸 때에 저희들의 이 모습이 다듬어지고 더 성장하게 되는 것을 저희는 보게 됩니다. 정말 저희는 이런 고통을 겪으면서 더 자라가고 성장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고통이 없이 또 아픔이 없이 그저 가만히 있으면 성장할 수 없는 것을 아셨기에 아픔과 고통이 동반되는 시련을 계속해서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시련을 주실 때에 고통을 주신다 해서 저희가 너무 힘들게만 생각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련을 주실 때에 고-, 고통만 동반해서 주시지 않고 함께 감당할 믿음을 또한 주십니다. 하나님이 이 시련을 주신다는 것은 감당할 믿음을 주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감당할 시험을 주신다는 것은 지금의 이 믿음이 이 시련을 감당할 수 있, 있고 시련을 감당할 수 있고 시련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시련만큼의 믿음을 보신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시련만큼의 그 믿음을 함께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내 상태를 보고서 하나님께서 그저 얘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더 성장 가능할 존재이고 또 이 정도의 그 믿음을 주시고 싶어, 싶어 하셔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은혜와 사랑을 가지고 또 이렇게 시련이라는 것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삶 가운데에 너무나도 큰 시련이 있다면 그만큼 하나님께서 큰 믿음을 주시려나 보다, 또 그만큼 빠르게 성장시키시려나 보다 하고서 저희들이 바라볼 수 있길 원합니다. 앞에 놓인 벽이 저희의 힘으로는 넘을 수 없을 것 같이 높고 두꺼우면 내 힘으로는 안 되는 그 높은 벽의 높이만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크심을 또 하나님의 그 능력을 보여주시겠다는 것임을 저희들이 함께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만큼의 큰 은혜와 믿음을 함께 저에게 주시고 하시, 주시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현재의 시련 앞에 또 많이 아프기도 하고 힘들지라도 이것을 통해 더 성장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함께 바라보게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께서 성장하도록 주신 시련이기 때문에 저희의 이 모습을, 오늘까지의 모습이 내일의 모습이라고 단정짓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오늘의 믿음으로 오늘의 이 시련에 반응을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시련을 통해서 내일의 믿음으로 더 성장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을 저희 스스로만의 모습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저희가 또 함께하고 있는, 또 이 자리에 모두가 함께하고 있는 모든 저희 지체들 가운데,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바라볼 때도 이 마음을 품고 바라볼 수 있길 원합니다. 시련 앞에 무너지고 어려워하는 오늘의 이 모습이 내일도 똑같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스스로가 성장을 멈추겠다는 것이고 성장할 가능성, 가능성이 없는 사람으로 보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도 정말 부족하지만 저희가 함께 이 생각을 가지고 또 이 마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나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시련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저희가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존재로 보고, 보고 계시고 그렇게 또 여기신다는 말, 말인데, 저희는 이 시련을 그저 단지 오늘을 평가하는, 또 오늘의 나의 믿음을 평가하는 수단으로 여길 때가 많습니다. 난 이 시련을 감당할 믿음이 아니야. 난 이 정도가 되지 않아 하면서 이 시련을 하나님께서 성장하려고 주신 도구로 생각하지 못하고 내 믿음은 그 정도까지인 거다, 내 믿음은 이 정도까지밖에 되지 않다고 평가하는 수단이라고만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의 연약한 모습으로 이 시련을 반응하려고 했기 때문에 저희들의 삶 가운데 너무나도 버거움이 있었던 것이죠. 내가 오늘의 이 나의 믿음으로 이 시련을 해석하거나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련을 대응하고 받아낼 수 있는 그 믿음으로 자라가겠다는 방향성을 가질 수 있길 바랍니다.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렇게 보고 계시고 허락하신 일이기 때문에 그저 저희의 시선으로 이 시련을 판단하지 않고 정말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를 함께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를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존재로 보시고 하나님께서 날 자라게 하시고 깊어지게 하시려고 성장시키시기 위해서 허락하신 시련이라는 것을 오늘 함께 기억하고 오늘의 시련을 내일의 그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희가 함께하고 있는 모든 지체들을 바라볼 때에도 저분이 왜 저러실까? 저 친구가 왜 저럴까? 하면서 그저 지금의 연약한 상태로 판단하고 단정짓지 말고 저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저희들의 지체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성장시켜 가실 그 모습을 믿음으로 함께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결코 쉽지는 않겠죠. 정말 치열하게 믿음으로 또 싸우기도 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든 기도함으로써 나아가야 될 텐데, 그런데 또 이게 이렇게 치열하게 믿음으로 싸울 때만큼 은혜가 풍성할 때도 없습니다. 공동체에 또 이런 일 또 저런 문제 다 있을 수도 있겠는데 오히려 이런 일로 더 단단해지는 계기가 되기도 하죠. 저희도 작년에 교회에서 이런 일 저런 일 다 있었고 또 저희들의 생각과 마음으로는 참 감당하기, 감당하고 견디기 힘들었던 그 순간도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성장하게 하시기 위해서 또 더욱 단단해지기 위해서 그 상황들을 통해서 이루셨습니다. 저희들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그 아픔과 고통이 있는 시련의 순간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사용하셔서 저희 스스로를 더욱 자라게 하시고 교회를 더욱 단단해지게 하셨다는 것을 저희가 직접 보고 느꼈으니 이 하나님을 더욱더 함께 바라볼 수 있길 원합니다. 저희들의 눈에는 그저 고난과 고통으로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통해서 더욱 성장하고 단단해지게 하시기 위해서 허락하신 상황이라는 것을 저희가 꼭 함께 기억하고 오늘의 연약함으로 그 시련 앞에, 시련 앞에 무너지지 않고 더 성장할 수 있는, 성장하게 하실 그 모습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성장할 수 있는 존재로 보시기 때문에 감당할 수 없는 상황 또는 사람들을 붙여주십니다. 저희가 더 잘할 수 있는데, 성장할 수 있는데 이것을 품어내지 못하고 자라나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어떻게든 찢어서 넓혀주시기 위해서 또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채우시기 위해서 품어내게 하시려고 또 작은 믿음을 더 넓히시고 좁아터진 이 마음을 찢어 넓히시고 작은 꿈과 비전을 더 크게 꾸게 하기 위해서 허락하시는 상황과 사람들입니다.
이 시련과 어려움 앞에서 나는 안 돼요, 주님 저는 못해요 하면서 나아갈 수도 있겠지만 오늘의 이 시련을 오늘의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고 내일의 믿음으로 더 성장하게 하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시련을 지나면 반드시 하나님을 향한 이 지식과 믿음은 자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가 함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성경에서도 보면 하나님께서 굳이 또 노력해서는 어떻게 될 수 없는 그런 인간의 한계 앞에 사람들을 일부러 세우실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그 한계에 섰던 사람들은 그것을 경험하고 목격해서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믿게 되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백 세에 아들을 얻어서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면 주실 수 있는 분이시구나를 깨닫게 되었고, 모세의 눈앞에 있었던 홍해가 갈라지고 크신 하나님을 보게 하시는 것처럼 저희에게도 이 믿음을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 보이는 이 시련과 문제 앞에 직면하게 하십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함께하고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과 또 저희 청소년부 아이들 모두가 이것을 또 함께 생각하며 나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시련을 만나셨다면 정말 크신 하나님을 보여주고 싶으셔서, 정말 크신 그 믿음을 주고 싶으셔서 허락하신 상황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 좁은 마음과 성품을 찢어 넓히시고 더 성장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함께 저희가 이 시간 바라볼 수 있길 원합니다. 시련 앞에서 하나님, 시련 앞에서 하나님께서 저희를 성장 가능성이 있는 존재로 보고 계시는, 보고 계신다는 것과 고통이 동반되지만 그 가운데 믿음이라는 선물도 함께 주셔서 성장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함께 바라보며 오늘의 이 시련 앞에 넉넉히 이겨내는 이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길 원합니다. 오늘의 시련, 시련 앞에 넘어져도 좋습니다. 하지만 내일 더 성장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꼭 믿게 되어지길 바랍니다. 이제 이 시련을 더 이상 시련으로 바라보지 않고 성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조금이나, 조금이나마 이해하고 그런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기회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길 원합니다.